자, 육 번. 어, 이천십 년도 국가직 칠 급 문제입니다. 칠 급 문제라서 하나의 어려운 단어가 하나 나온 거야. 자, 뭔가에 뭐를 싣다. load라는 단어예요. Load. Load라는 단어는 A into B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라고 써요? A into B. 그래서 A를 B에 싣다. 이런 문장인데 단어를 또 암기해 놓으면 좋겠죠? 음. 수동태 문장들은 계속 몇 형식 동사. 동사는 많은 유형의 동사를 암기해 놓으면 문장 풀기는 훨씬 편하다는 거야. 알겠죠? 이걸 문법 시간에 한꺼번에 다 익히는 것보다 문제를 풀면서 적용을 하면 훨씬 더 기억이 오래 남겠지. 이해돼요? 음. 자, load A into B라는 문장을 알았으면 우리가 A를 B에 싣다. 그러면 항상 능동형일 때는 뒤에 A가 있어야 되겠죠. 목적어가. 그러니 안 그러니? 근데 이 문장 보니까 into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와버렸어? 명사가 나와버렸죠. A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다는 건 지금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수동태가 돼야 된다는 거지. 이해돼요? 음. 자, 그러면 다른 문장들은 우리가 그냥 한번 보는 거야. 자, 일 번에 보니까 is unlimited, 이론상으로 어떻게 제한되었다. 수동태지요. 자, 이 번 보니까 can hold라는 거지. 자, 조동사 나왔고 동사의 원형이 나왔어. 뒤에 목적어 있지요. one hundred trillion bits라는 게 있지. 자, 삼 번 보니까 is resisted. 자, 수동태가 나왔는데 뒤에 목적어 없지. 됐니? 일단은 이건 능동, 이건 수동 수동이야. 수동 수동의 문장은 목적어가 없었고요. 능동형 문장은 목적어가 있었지. 됐어요? 이렇게 풀어가면서 보니까 어 이건 능동형이네? 근데 바로 묶어놓고 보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다는 문장이지. 이해됐어? 어, 그러면서 몰랐을 때는 이렇게 푸는 거야. 됐죠? 자, 우리가 load A into B를 알아버렸으면 바로 찍을 수 있는 문장이죠. 보니까 Your memory is brilliant. 자, 메모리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undeniable computers. 자, 자 부인할 수 없는, 자, 어, 똑똑하지만 undeniable computer. 자, 컴퓨터 부인할 수 없는 뭐야? 컴퓨터다 이 말이겠죠. 음, 똑똑하고 자, 그렇다 이거지. 어, 이런 컴퓨터들은 storing a vast amount of information, 많은 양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 저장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which is가 생략된 거야. 사실 자, 이런 메모리의 이런 capacity, 자, 어, 수용 능력이라는 것은 이론적으로 자, 한계가 지어 있지 않다라는 거지. 음, 그래서 뒤에 목적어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됐죠? 음, 수동태. The brain can record more than eighty-six billion bits of information every day. 그랬어요. 뇌라는 것은 자, 팔십육억 비트 이상의 정보를 매일 매일 더 리코드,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our memories. 자, 우리의 기억 능력이라는 것은 probably hold one hundred trillion bits in a lifetime. 일생 동안에 trillion은 뭐니? 조죠, 조. 그죠? 백 조 이상, 백 조 비트를 hold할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음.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많다라는 거야. 많다. 알겠지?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only about twenty percent of our daily experience. 우리 기억 능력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퍼센트가 나왔으니까 뒤가 어떻게? 이게 주어지요? 음, 이런 능력만이 저장된다라는 거지. 됐어요? 그리고 that only a tiny proportion. 그런 조그만 부분들이 어떻게? 장기 기억 속에 남습니다. 됐지? 자, load라는 게 만약에 타동사였을 경우 능동형이면 목적어가 여기가 존재해야 되는데 존재하지 않으니까 수동태로 바뀌어야 된다는 문장입니다. 이해됐어요? 음, 지금까지 우리가 수동태 문장을 봤다라는 거야. 됐지? 기억해야 될 것은 항상 타동사만 수동태가 가능하다. 이해되죠? 음.